와, 되는데? 야, 된다.
이거 좋아요?
장난 아닌데? 후진해봐. 돌려봐.
이거는 지금 아마 묻어 있는 거여서.
스톱.
예.
그래. 아, 이거 한 번 하고 세척을 하면은 다 쓸려 날아가게. 자, 갑시다. 자, 플랙스샤프트 렌치로 안에 미세 플라스틱을 제거하는 겁니다. 하수구 뚫는 거랑 조금 다른 개념이긴 한데, 원료 라인에 끼는 파우더, 분진들을 제거하는 겁니다.
285만 원이거든요, 그 차는. 5% 빼면.
그럼 그냥은?
어?
그냥 그 구간만 하는 건 얼만데?
그 구간이요? 거기만 비싸려가지고요. 그거는 120이었을 거예요.
120?
예.
120? 설마. 너 돌려봐. 진수 한번 돌려봐. 야, 120은 너무 빨리 돌리지 마. 스톱. 잠깐만. 자, 여러분.
오, 괜찮네.
이거를 한번 해주면은 좀 세척할 때 더 좋을 것 같아서.
예,
그리고 융으로 딱 한 번만 닦으면 끝나잖아요. 야, 이거는 그냥 쓸 일이 진짜 없는데. 야, 이거. 끝나.
이거 해외에서도 안 쓰거든요. 네. 브러쉬 쓸 일이 없어가지고.
아, 소를 직접 만드신 거예요? 아니면 원래?
아, 이거 주문했어요, 특별히.
아, 네.
안 쓰니까 이 차이를 생각해가지고 다 체인으로 때리지 솔로 때릴 일이 없어서 이게 그냥 판매 영상만 있지 사용 영상이 아예 없어요.
네네.
다 뒤져봐도. 그리고 이렇게 미세 플라스틱 이런 일은 잘 없으니까. 배터리가 없는 거야? 없어. 이거 한번 밀고 나서 돌려봐. 스톱. 대시만 뺄게. 데미지 너무 많이 받아. 8m? 봐봐. 아, 안 되겠네. 근데 잠깐만. 이게 와이어 브러쉬도 있더라고. 솔로 다니는. 근데 그건 스크래치가 다 나니까 일부러 샘플로 가져왔는데, 아, 와이어 브러쉬를 나중에 사서 한번 써볼만 하겠더라고.
저희 그거 좋아요. 긴 브러쉬. 긴 브러쉬는 스트레스가 좀 덜 나거든요.
아, 어디 돌려봐. 진짜 안 돼. 와, 빨리 돌려야 돼.
공기가 벌써.
있어. 돌려봐. 와, 힘이 엄청 많다.
이거 내시경은 몇 메다짜리 하는 거예요?
이거 40m인데.
이거는
와.
꺾여 있어갖고 아마 좀
거의 다 들어간 것 같은데, 이제 거의. 됐다!
끝났네. 딱 20m 나오네.
아, <laughs> 진짜. 이제 거의 다 넣으면 된다는 얘기네. 반대편도 스케일링 해버리고, 그리고
요거하고 요거 해가지고 해봐야죠.
네. 네. 오전에 2개, 밥 먹고 와서 2개 하면 될 것 같거든요? 아, 결과가 좋아야 돼. 이렇게 막 했다가도.
회전도도 브러쉬 한 번 더 하는 거예요?
해야지.
쓸려 나오겠는데?
낭창낭창하게 만든 다음에, 물론.
청소하고 저희 에어가 한번 좀 틀어놓죠, 그러면. 어느 정도 좀 빠지게 밑에. 네네. 그러면 조금이라도 빠지겠죠.
진짜? 이거 2대 녹화 뜬 거 바로 보내드릴게요.
네.